비키니 포즈입니다. 머슬 포즈. 비키니 포즈, 머슬 포즈. 어떻게 엉덩이를 수축하고 찍은 사람이 하나도 없을까요? 보형물을 삽입하고 지방을 삽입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살벌하죠. 여기 빗살무늬까지 들어가요. 가장 이제 대표적인 분은 요 유명하신 분 계시죠? 킴, 킴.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운동으로 힙 딥을 없앨 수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회원님들께 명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이런 컨텐츠는 처음이죠. 제가 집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컴맹으로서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힙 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께 힙 딥이 뭔지를 알려드려야 돼요. 힙 딥은 뭐냐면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엉덩이를 보시면 약간 들어간 부분, 이걸 힙 딥이라고 흔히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지금 보셔도 이렇게 있죠. 이런 걸 갖다가 힙 딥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운동으로 이걸 없앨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운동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운동으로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운동 말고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 존재합니다. 일단은 운동으로 절대로 없앨 수 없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힙 딥이 있는 모양이 내 엉덩이 근육의 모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런 비키니 여자 피트니스 대회를 보시고 이런 사진을 보시고서 어 지금 힙 딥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힙을 보고서 어 운동으로 저 힙을 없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비키니 시합을 보시면 엉덩이를 수축하는 동작을 취하는 사람을 보셨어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이 비키니 시합을 요즘에는 많이 보시는데 이 비키니 시합을 볼 때 선수들이 뭐 사이드 포즈나 아니면 백 포즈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뒤에서 보여줄 때 힙 딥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우리 회원님들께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비키니 포즈에서는 누구 하나 엉덩이를 수축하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허리를 꺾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고 있죠. 이런 식으로 포즈를 다 잡습니다. 이 사진을 보셔도 그걸 아실 수가 있고 누구 하나 엉덩이를 수축하는 동작을 취하지 않죠. 이 비키니 선수분도 마찬가지고 허리를 꺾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고 있죠. 이 선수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 하나 예외 없이 허리를 꺾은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쪽으로 빼고 가능한 한 내 엉덩이가 크게 보이도록 이렇게 포징을 잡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키니 선수들조차도 엉덩이를 수축하면 백이면 백 다 힙 딥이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비키니가 대세인데 예전에는 머슬 종목이 여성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힙 딥이 있죠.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선수분도 마찬가지고 쫙 보여드릴게요. 힙 딥이 없는 분을 찾아보십시오. 누구 하나 예외 없이 힙 딥이 다 있죠. 아, 이분은 살벌한데? 몸이 너무 좋으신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힙 딥은 엉덩이 근육의 모양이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 힙 딥을 운동으로 없앨 수 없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오히려 체지방량이 줄어들고 근육이 늘면, 엉덩이의 근육이 늘면 이 힙 딥이라는 거는 더욱더 선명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힙 딥은 운동으로 없앨 수 없고 다른 방식으로 없앨 수 있다는 첫 번째가 바로 포징입니다. 이런 식으로 포징을 취해서 힙 딥이 없는 것처럼 엉덩이를 뒤로 쭉 뺀 상태로 이런 식으로 포징을 다 취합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하나같이 다 그렇죠? 골반 전방 경사를 잡은 다음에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엉덩이가 커 보이게 하는, 그냥 시각적으로 속이는 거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딱 여기 사진이 두 개 있네요. 비키니 포즈입니다. 머슬 포즈, 비키니 포즈, 머슬 포즈. 요런 식으로 자세를 힙 딥이 없는 것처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 회원님들께 드리는 질문, 과연 이 머슬 선수가 이 비키니 선수보다 엉덩이 운동을 못할까요? 과연 이 머슬 선수가 이 비키니 선수보다 운동 강도가 적을까요? 절대 아니죠. 남성, 여성 따질 것 없이 가장 어려운 운동, 가장 운동 강도가 높은 건 바로 이 머슬 종목입니다. 머슬 종목이야말로 가장 강한 강도로 가장 다양한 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운동으로 만약에 이 힙 딥을 없앨 수가 있다면 비키니 선수보다 오히려 머슬 선수가 진작에 힙 딥이 없었어야 돼요. 근데 굉장히 선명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을 하면 할수록 이 힙 딥은 선명해집니다. 왜냐? 엉덩이를 수축하는 동작에서는 엉덩이 근육 모양이 더 도드라지게 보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께서 인스타그램을 보시면 엉덩이에 힙 딥이 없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심지어는 힙 딥이 없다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돈을 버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 하나같이 다 허리 꺾어서 엉덩이 뒤쪽으로 빼서 엉덩이가 커 보이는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 내 엉덩이를 수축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다 마찬가지죠. 왜냐면 이렇게 해야 엉덩이가 커 보이고 힙 딥이 없는 것처럼 보이니까 하나같이 이렇게 사진을 찍죠. 엉덩이 수축한 사람, 어떻게 엉덩이를 수축하고 찍은 사람이 하나도 없을까요? 엉덩이를 수축하고 찍는 사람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뒤쪽으로 다 빼서 커 보이게 만들고 사진을 찍죠. 힙 딥은 우리 엉덩이 근육 모양이기 때문에 절대로 운동으로 없앨 수 없다. 힙 딥을 없애는 방법 첫 번째는 뭡니까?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커 보이게 만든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허리 디스크 조심. 그러면 두 번째 힙 딥을 없애는 방법은 뭘까요? 이게 가장 확실하죠. 바로 수술입니다. 엉덩이 수술.
이미지를 한번 찾아보면 굉장히 많죠. 지금 보면 이렇게 흉터 자국도 있고 하니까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해요. 엉덩이 수술이라고 치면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before after가 확실하죠. 그리고 지방을 삽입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보형물을 삽입하고 지방을 삽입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이 수술했을 때 before after가 어떻게 되냐, 외국 연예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죠. 가장 이제 대표적인 분은 요 유명하신 분이 계시죠. 킴, 킴. 가장 대표적인. 이 엉덩이 수술을 하신 분의 대표적인 특징이 뭐냐면, 힙의 발달은 항상 햄스트링 발달을 수반을 해야 돼요. 왜냐면 얘 혼자 혹은 얘 혼자 쓸 수가 없거든요. 항상 엉덩이와 햄스트링은 같이 운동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힙이 굉장히 발달이 많이 되신 분들은 햄스트링 발달 또한 굉장히 잘 돼 있어야 정상입니다. 근데 이 엉덩이 수술을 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면 요렇게 엉덩이는 볼록 튀어나왔는데 햄스트링은 요렇게 돼 있죠. 보통 이걸 이제 우리는 바나나 다리라고 부르거든요. 힙이 이 정도 나왔으면 햄스트링도 요렇게 도톰하게 이렇게 좀 올라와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없죠. 아, 이분은 너무 크게 하셨네. 마찬가지죠. 다 마찬가지예요. 이분도 마찬가지고 그 유명한 분이죠. 요 보십시오. 힙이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햄스트링이 없죠. 아예 없어요. 운동으로 만든 엉덩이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타고난 것도 아니겠죠. 이거는 뭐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렇게 햄스트링이 납작할 수가 없어요. 지금 보셔도 없죠. 엉덩이가 이 정도인데 햄스트링이 이럴 수는 없습니다. 여기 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죠. 햄스트링이 없죠. 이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 하기에는 조금 그러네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수술이죠. 그래서 햄스트링을 보면 엉덩이 수술을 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수술을 했는지 체크하는 방법은 엉덩이가 엄청 발달했는데 햄스트링이 없다면 의심을 해볼 수 있다. 근데 이제 가끔씩 댓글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누가 힙 딥 없애는 운동을 알려줬는데 힙 딥이 없어졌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가 기적이라 그러잖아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로또 일 등에 당첨되는 거, 그리고 길을 가다가 번개를 한 연속으로 두 번, 세 번 맞을 확률, 그걸 갖다가 일반화시키면 안 됩니다. 내가 운동을 해서 힙 딥을 채웠다는 거, 힙 딥을 없앴다는 거는 그것과 같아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몸이 좋은 비키니 선수들이나 혹은 그보다 더 좋은 머슬 여성 선수분들이 엉덩이 운동을 못해서 그 힙 딥을 채우지 못했을까요? 아니죠. 그러면 남성분들 한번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죠. 엉덩이 근육이 발달을 하면 발달을 할수록, 그리고 지방이 낮을수록 힙 딥은 더 도드라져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극단적인 예가 바로 이 남성 선수들의 엉덩이입니다. 살벌하죠. 여기 빗살무늬까지 들어가요. 이 선수들이 엉덩이 운동을 못해서 요게 있는 거예요? 아니죠. 힙 딥을 없앨 수 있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혹은 착각을 하는 분보다 이분이 둔근 운동을 못하고 운동 스킬이 없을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그겁니다. 남성분이나 여성분이나 똑같이 힙 딥은 다 있습니다. 타고나는 거예요. 이걸 바꿀 수는 없어요. 이걸 바꿀 수 있다는 말은 얼굴 운동을 열심히 해갖고 제 얼굴에서 박보검 얼굴로 만들 수 있다는 말이랑 똑같습니다. 혹은 해리포터던가 헤르미온느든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남성분들이 여성분들보다 힙 딥이 유독 센 거는 뭐냐면 근육량의 차이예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엉덩이 근육은 발달을 하면 할수록 힙 딥이 진해진다고. 둔근에 있는 근육량 자체가 아무래도 여성분보다는 남성분이 많기 때문에 이게 더 선명해지고 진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론은 뭘까요? 엉덩이는 근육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힙 딥은 선명해진다. 여기 또 하나 넣어야겠구나. 근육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그리고 지방이 줄어들수록 힙 딥은 선명해진다. 그래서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미적인 관점에서 엉덩이에 너무 적은 지방은 피해야 한다. 적당량이 엉덩이 있어야 됩니다. 근육이 늘면 늘수록, 지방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힙 딥은 선명해집니다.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힙 딥을 없애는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이 있다면 시원하게 욕을 한 바가지 해줘라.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은 힙 딥이 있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엉덩이 운동 열심히 하시고 적당량의 지방을 유지하려고 하셔야 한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엉덩이 수술 같은 경우는 성형수술하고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어 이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싶으시면은 그거는 개인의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엉덩이 수술을 하고 혹은 사진으로 힙 딥이 없는 것처럼 속인 다음에 그걸로 갖다가 수익을 창출하는 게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힙 딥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스쿼트 동작을 할 때 혹은 엉덩이 운동을 할 때 수축하는 동작에서 진짜 힙 딥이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때 만약에 힙 딥이 안 보이면 수술한 겁니다. 내가 걸어 다니는 상태에서는 골반 전방경사가 심하고 엉덩이를 빼고 다니는 동작이 익숙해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스쿼트라던가 아니면은 힙 운동을 할 때 엉덩이를 꽉 짜줬는데 힙 딥이 없다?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어 누가 없앨 수 있대, 누가 없앨 수 있대 이런 말에 너무 현혹되시면 안 돼요. 오히려 그런 것들이 우리 회원님들께서 헛된 꿈을 꾸는 게 될 수가 있거든요. 체지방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 그리고 엉덩이 운동 열심히 하세요. 엉덩이에 근육을 많이 만드시고 지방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시면 이 지방과 근육이 어울려서 우리 회원님들께서 원하시는 이쁜 힙 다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그 힙 딥이라는 거에 집착해서 그거를 없애야겠다 없애야겠다 막 검색해서 힙 딥 없애는 운동 이런 거 찾아보지 마십시오. 다 사기입니다. 그리고 실드에서 스트랩이 신제품이 출시됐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지금 할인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 거거든요. 색깔도 엄청 다양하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일반적인 가죽이 아니에요.
요게 엄청 쫀득쫀득하고 전혀 미끌림이 없습니다. 실리콘 프린팅한 거거든요. 요렇게 엄청 고급스럽게 돼 있어요. 여기 반짝반짝이는 거 보이세요? 여기 이름도 실드라고 새겨져 있어요. 요게 실드 스트랩의 한 종류인데, 아, 이걸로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까? 요게 실리콘인데 내구성도 좋고요. 접지력이 엄청납니다. 진짜 색깔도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우리 회원님들께서 한번 구매해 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겁니다. 기존에 판매하는 이런 스트랩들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우리 회원님들께서 들어가셔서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 이렇게 집에서 제가 이제 설치를 해갖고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화면 띄워놓고 우리 회원님들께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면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컴맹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노력을 했으니까 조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